안녕하세요. 니들아트 안젤라입니다. 오늘은 스플릿 스티치와 스플릿 백 스티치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먼저 요 위에 수를 놓은 건 스플릿 스티치, 요 아래는 split back stitch를 수놓은 거예요. 먼저 수를 놓으면서 설명드릴게요. 스플릿 스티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땀 진행을 하시고 실을 가르면서 요 땀에 실을 가르면서 바늘이 나오는 스티치예요. 다시 또 한 땀 진행을 하고 요 실을 가르면서 내가 지금 놓은 수를 실을 가르면서 바늘이 나오는 스티치. 스플릿 스티치는 이대로 마무리하고요. 자, split back stitch 같은 경우는 실을 뽑으시고 이전 땀, 요 이전 땀에 실을 가르면서 바늘이 들어가요. Split back stitch는 실을 가르면서 바늘이 들어가는 스티치. 겉으로 볼 때는 스플릿 스티치와 split back stitch가 별 차이는 안 나요. 수 놓던 뒷면을 뒤집어 봤어요. 요 위에가 스플릿 스티치예요. 그리고 요 밑에는 split back stitch. 뒷면을 보시면 스플릿 스티치와 split back stitch의 차이점을 정확히 보실 수 있으세요. 요 스플릿 스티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back stitch 한 것처럼 가지런한 뒷면이 나오고요. Split back stitch의 경우는 그와 다르게 이렇게 꼬임처럼 실이 배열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실 사용량을 보시면 스플릿 스티치가 훨씬 더 실 사용량은 적어요. Split back stitch의 경우는 거의 2배 정도 실이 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이때 마무리하는 법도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한 땀 또 걸고 마지막 또 한 땀 옆으로 가서 또 걸고, 저는 보통 한 두세 땀 정도 걸고 마무리 하거든요. 이렇게 걸으신 다음에 이렇게 매듭을 져서 한 번 더 한 후에 원단에 딱 붙여서 이렇게 마무리. Split back stitch도 똑같아요. 이렇게.
이렇게 split stitch하고 split back stitch는 뒷면을 보시면 차이점을 정확하게 보실 수 있으세요. 이렇게 스플릿스티치, 요 아이가 split back stitch. 이렇게 앞면으로 보시면 요 위에가 스플릿스티치, 요 아래가 split back stitch. 그런데 꼬임의 모양은 똑같아요. 가장 큰 차이는 이 split stitch는 실을 가르면서 바늘이 원단 아래에서 나온다. 요 split back stitch 같은 경우는 실을 가르면서 바늘이 원단을 통과한다. 요 바늘이 나오면서 가르면 split, 요 바늘이 들어가면서 가르면 split back stitch. 요렇게 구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행복한 자수생활 되세요.